자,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말이지만 그러나 하면 더 좋은 말. 아, 재밌겠다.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그것에 대한 기대를 한껏 부풀려주는 표현. 정말 재밌을 거야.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그렇죠. It's going to be fun. <gasps> It's going to be fun. 자, 이런 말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가만히 미드나 영화를 보면 주인공들이 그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우리가 소풍 갈 거야. 어떤 작전을 수행할 거야. 혹은 우리가 어떤 파티를 하게 될 거야. 야, 이거 신나겠는데? It's going to be fun. It's going to be fun. 아, 재밌겠다. 이 정도에 해당하는 말이 됩니다. It's going to be exciting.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It's going to be fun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. 자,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말이지만 그러나 하면 더 좋은 말. It's going to be fun. 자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말이 많이 생기시기 바랍니다. It's going to be fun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